홍라희 리움미술관 명예관장이 상속세 납부 재원 마련을 위해 보유 중인 삼성전자 주식 천오백만 주를 매각합니다. 이는 약 이조 원 규모에 달하는 상당한 규모의 주식 처분입니다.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홍 명예관장은 지난 구일 신한은행과 삼성전자 주식 천오백만 주에 대한 유가증권 처분 신탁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계약 체결일 기준 종가인 십삼만 구천 원으로 환산했을 때 처분 규모는 이조 팔백오십억 원에 이릅니다. 이번 주식 처분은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, 신한은행은 이 기간 동안 신탁받은 주식을 시장에 분산 매각하게 됩니다. 공시된 주식 매각 목적은 세금 납부 및 대출금 상환용으로 명시되었습니다. 최근 메모리 반도체 업황 호조에 힘입어 삼성전자 주가가 강세를 보이면서 실제 처분 금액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난 십육일 삼성전자 종가는 십사만 팔천구백 원을 기록했으며, 이 가격을 기준으로 할 경우 처분 규모는 이조 이천삼백삼십오억 원에 달합니다. 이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불과 일주일 만에 주가가 일만 원 가까이 상승한 결과입니다. 이번 주식 처분이 완료되면 홍 명예관장의 삼성전자 지분율은 기존 일 점 사구 퍼센트에서 일 점 이삼 퍼센트로 감소하게 됩니다. 증권가에서는 홍 명예관장이 올해 사월 마지막 분할 납부 기한이 도래하는 상속세를 납부하고 주식담보대출 등 차입금을 상환하기 위해 이번 주식 처분을 결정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 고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 별세 이후 삼성 일가가 납부해야 할 상속세는 총 십이조 원에 달합니다. 유족들은 연부연납 제도를 활용하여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오 년에 걸쳐 상속세를 분할 납부하고 있으며 올해 사월이 마지막 납부 기한입니다. 홍 명예관장이 납부해야 할 상속세는 총 삼조 천억 원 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한편 홍 명예관장은 지난해 시월에도 삼성전자 주식 천만 주를 처분하는 내용의 유가증권 처분 신탁 계약을 신한은행과 체결한 바 있습니다. 당시 종가 기준으로 약 구천칠백칠십억 원 규모였습니다.